자세히 이야기해보게. 글쎄, 이런 식이네. 우리 인삼 장사꾼들이 중국까지 배에 인삼을 가득 싣고 가면 이것들이 원래 가격에 사지 않고 헐값을 불러놓고는 항구에서 팔짱을 끼고 가만히 기다리는 것이네. 그러면 우리네 장사꾼들은 어쩌겠는가? 힘들게 잔뜩 싣고 간 인삼들이 시간이 지나면 썩어서 못 쓰게 될 것이니 결국 하나에 내냥은 받아야 할 제값인 귀한 인삼들을 그 야가 빠진 녀석들에게 울며 겨자 먹기로 반값도 안 되는 가격에 팔고 온다네. 그런 일이라면 내 모른 척 할 수 없군. 마침 이를 해결할 좋은 방법이 떠올랐네. 화질을 최고로 올리고 보시면 더 좋은 화질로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 채널에 가입해주신 회원분뿐만 아니라 구독, 좋아요, 댓글 주시는 모든 분들 정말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옛날 바둑 실력으로 둘째가라면 서러워할 정도로 바둑 실력이 뛰어난 정승이 살았다. 우리나라에서 바둑으로 제일 가는 공이 짐을 가르치니 짐의 실력이 일취월장하겠군. 과찬이시옵니다, 전하. 냥냥. 이처럼 임금의 바둑 스승이 될 정도이니 얼마나 그 실력이 뛰어났겠는가. 그런 그가 이제 막 은퇴하여 한양에서 혼기가 찬 딸아이와 함께 살고 있었다. 그래서인지 여기저기에서 딸의 혼담이 들어오는데 이는 그가 비록 은퇴하였다지만 임금과 친분이 각별한 데다가 조정요직에 그의 지인들의 권력이 여전했기에 어떻게든 그와 연을 잇기 위함이었다. 허허, 다 허울뿐이고 제대로 된 사윗감 하나 보이지 않는구나. 사위 삼고 싶은 괜찮은 사내 하나 어디 없는가, 냥냥. 워낙 바둑을 좋아했던 정승은 매일매일 바둑을 두며 시간을 보내곤 했는데 그는 여타 양반들과는 달랐다. 보통 다른 양반이었으면 가난한 백성과는 상대도 안 했을 것인데 그는 농사꾼이고 장사꾼이고 신분 고저를 따지지 않고 자신에게 바둑을 두자 하는 누구든 상대해 주었기 때문이었다. 그러던 어느 날, 오늘도 역시 정승은 바둑 상대를 기다리는데 한 허름한 젊은 시골 선비가 제안과 함께 그에게 도전을 해왔다. 대감어른, 그냥 두면 재미가 덜하니 저와 함께 내기를 하심이 어떠신지요? 오, 흥미롭구만. 그래, 어떤 내기를 하고 싶은가? 예, 대감이 이기시면 제가 끌고 온 말을 드리고 제가 이기거든 그저 쌀이나 한 말 주십시오. 좋다, 좋아. <laughs> 녀석, 눈빛이 보통 녀석이 아니구나. 그렇게 해서 큰 기대감과 함께 내기 바둑을 두었는데, 음, 내가 잘못 본 것인가? 패기에 비해 바둑 실력이 영 그렇구나.
음, 이 녀석도 허울뿐이었던가. 냥냥. 역시나 그 청년은 대감의 상대가 되지 못하였다. 음, 역시 저는 아직 우물 안에 개구리였나 봅니다. 여기 제가 가져온 말을 받아주십시오. 아하하, 되었네. 내 자네의 말을 뺏기 위한 욕심이 아니라 바둑을 재밌게 두기 위해 내기에 응했을 뿐이네. 내 어찌 시골에서 온 가난한 백성의 재산을 빼앗겠는가. 도로 가져가시게. 야옹. 대감어른, 그렇지 않습니다. 내기는 어디까지 내기이니 이 말을 받아주십시오. 냥냥. 이렇게 부득부득 말을 두고 가버리니 더 이상 거절할 수 없어 결국 받게 되었다. 어허, 괜찮다니까. 여봐라, 이 녀석을 다른 말 사이에 끼워 함께 키우거라. 그러곤 몇 달이 흘렀는데 전에 자신에게 졌던 그 시골 선비가 다시 찾아왔다. 대감어른, 그동안 안녕하셨는지요? 바둑 한 판 더 두려고 왔습니다. 오, 자네 또 왔는가? 예, 저와 이번에도 내기 바둑을 두시지요. 이번엔 제가 지면 여기 인삼 한 상자를 드리겠습니다. 하지만 제가 이기면 지난번에 가져가신 제 말을 돌려주셔야 합니다. 하하하, 좋네. 녀석, 눈빛과 패기가 여전하구나. 그렇게 해서 바둑을 다시 두었는데, 아니 이럴 수가. 이 선비의 실력이 지난번과는 영 딴판이 아니던가. 뭐, 뭐야. 바둑으론 조선 제일이라 자부하던 나를 이렇게 몰아세우다니. 그리고 몇 달 새 이렇게 실력이 일취월장할 수가 있단 말인가. 결국 선비의 엄청난 실력에 정승은 당해낼 재간이 없어 이번엔 꼼짝없이 지고 말았다. 바둑 인생 첫 패배였다. 노, 놀랍군 그래. 그 사이에 이렇게 바둑 실력이 늘다니. 약속대로 말을 도로 데려가게나. 감사합니다. 그런데 대감어른, 사실 대감께 용서받을 일이 있습니다. 냥냥. 어? 그게 뭔가? 사실 지난번 바둑은 제가 일부러 대감께 져드린 것이옵니다. 뭐, 뭐라? <laughs> 당대 바둑으로 최고라 불리는 나를 상대로 일부러 져줬다고. <laughs> 자존심이 약간 상한 정승은 한 번 더 바둑 두기를 제안했다. 한 번 더 겨뤄보시게나.
단 나도 자네에게 내기 하나 걸겠네. 날 이번에도 이기면 내게 소중한 것 하나를 줌세. 그리고 내가 이기면 당분간 나와 함께 지내며 바둑 친구가 되어줘야 하네. 예, 알겠습니다. 대감어른. 결과는 똑같았다. 자신처럼 바둑 고수를 상대로 절대 요행이 두 번이나 일어날 순 없는 법. 이 선비의 실력을 인정하지 않을 수가 없었다. 죄송합니다, 대감어른. 허허허, 정말 놀랍구만, 놀라워. 이리도 젊은 나이에 이 정도의 실력이라니. 정말 대단한 실력이구만. 그런데 무슨 이유로 내게 일부러 졌는지 물어도 되겠는가? 예, 저는 단지 책 보기를 좋아하는 시골 사는 선비인데 한양에 볼일을 보러 왔다가 가진 돈도 넉넉치 않아 말을 도저히 맡길 곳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마침 대감께서 바둑을 좋아하신다기에 이 일을 꾸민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볼일이 끝나 시골로 돌아가고자 말을 찾으러 온 것입니다. 야옹. 허허허허, 놀랍구만 놀라워. 자네란 사람. 역시 처음 봤을 때부터 눈빛이 보통이 아니라더니 내 눈이 틀린 게 아니었군 그래. 헌데 실례가 되지 않는다면 그 몇 달간 무슨 볼일을 보았는지도 이야기를 듣고 싶네만 해줄 수 있겠는가? 예, 부끄럽지만 그것이 말입니다. 몇 달 전. 이씨, 자네 있는가? 오, 자네 오랜만이네. 그런데 이 시골까지 무슨 일로 왔는가? 부끄럽지만 자네의 지혜를 빌리기 위해 왔다네. 자네가 어릴 때부터 함께 공부할 때도 우리 중에 제일이지 않았던가? 허허허, 무슨, 그래, 무슨 일인가? 우리 집안 식솔 중에 인삼장사를 하는 이가 있는데 요즘 손해가 막심하다네. 어찌 그런. 보통 수확한 인삼은 거의 다 중국에 가서 팔아 이윤을 남기고 있는데 저 야가 빠진 중국 장사꾼들이 아주 추잡한 짓거리를 하는 중이라네. 그래? 자세히 이야기해보게. 글쎄, 이런 식이네. 우리 인삼 장사꾼들이 중국까지 배에 인삼을 가득 싣고 가면 이것들이 원래 가격에 사지 않고 헐값을 불러놓고는 항구에서 팔짱을 끼고 가만히 기다리는 것이네. 그러면 우리네 장사꾼들은 어쩌겠는가? 힘들게 잔뜩 싣고 간 인삼들이 시간이 지나면 썩어서 못 쓰게 될 것이니 결국 하나에 내냥은 받아야 할 제값인 귀한 인삼들을 그 야가 빠진 녀석들에게 울며 겨자 먹기로 반값도 안 되는 가격에 팔고 온다네. 심지어 그 가격보다 더 못 받는 상인들도 있다더군. 지금 그 억울함에 잠 못 이루는 상인들이 많다네.
이게 작게는 우리 집안의 손해일 수도 있지만 크게는 길게 국가적으로 큰 손실이지 않겠는가. 자네 이를 위해 좋은 해결 방법이 없겠는가? 그런 일이라면 내 모른 척 할 수 없군. 마침 이를 해결할 좋은 방법이 떠올랐네. 오, 정말인가? 역시 자네라면 뭔가 방도를 떠올릴 줄 알았네. 냥냥. 내 이곳을 정리하고 조만간 한양으로 올라갈 것이니 내 지금부터 일러준 대로만 준비해놓고 기다리시게. 먼저 말일세. 오, 왔는가? 그때 자네가 말한 대로 준비를 모두 마쳤다네. 음, 고생했네. 그러곤 그는 상인들과 함께 인삼을 팔러 직접 중국으로 향했다. 자, 제 말을 잘 들으시오. 지금부터 우리 계획대로 인삼 원래 가격의 반값에 판다고 홍보하고 오시오. 헤헤헤헤, 조선놈들 드디어 정신이 들었다 해. 반값이라면 두 냥이라 해. 근데 저것들 이번에 저리 꼬리를 내렸으니 이번 기회에 기를 확 죽이고 가격도 더 깎아버리는 건 어떻냐 해. 흐흐흐, 좋다 좋아. 그러자 해, 냥냥. 그렇게 거래일 당일 역시나 귀한 인삼을 반값에 판다는 소식에 평소보다 더 많은 장사꾼들이 몰렸구나. 이 정도면 충분히 화제가 되겠어. 자, 우리 특별히 인삼 홍보를 위해 이번에 반값으로 팔 것이니 거래하시지요. 음, 반값 가격 당연히 환영한다 해. 그런데 우리 그 인삼 요즘 인기도 시들시들하고 해서 인삼 가격을 더 깎아야겠다 해. 우리도 그 가격에 사가면 손해라 해. 헤헤헤, 당황했구만 조선놈들. 그러게, 지들이 어쩌겠나 해. 우리가 안 사면 저 많은 인삼들을 못 쓰고 다 버리는 거니 무조건 팔 수밖에 없다 해. 냥냥. 흥, 이때 놈들은 예상을 벗어나지 않는구나. 어디 이따가도 그럴 수 있는지 내 함 두고 보리라. 이놈들, 우리가 피땀 흘려 재배한 이 귀한 인삼을 그런 헐값에 파느니 죄다 바다에 쳐넣어 버리는 게 낫겠다 이놈들아. 이보시오들, 가져온 인삼 모두 다시 배에 실으시오. 헤헤헤, 여기까지 어떻게 힘들게 가져온지 뻔히 아는데 저걸 바다에 버린다고 해? 그게 말이 되나 해? <laughs> 버릴 테면 버려보라지 해. 뭐 조금만 기다리면 알아서 납작 엎드릴 것이라 해. 그때 나의 반의 반값으로 깎아버리자 해. <laughs> 그리고 그걸 다 팔면 우린 앉아서 고풀기, 누워서 떡 먹기. 그야말로 대박이라 해. 대박. <laughs> 흥, 마음껏 비웃어보거라 이 녀석들아. 자, 여러분, 지금부터 가져온 인삼을 모두 바닷속에 버려버리시오. 차라리 빈손으로 돌아갈 망정 이놈들에게 팔 생각은 단 일도 없소. 냥냥. 예! 그와 동시에 정말로 인삼들이 바닷속으로 버려지기 시작했다. 캬, 저, 저것들이 정말 버린다 해.
오, 저 정말이다 해. 바다에 다 버리고 있다 해.
아이고 아깝다. 뭐하냐 해. 가서 몰래 건져와라 해.
안 된다 해. 저 바깥쪽 바다라 파도에 다 휩쓸려 저 멀리 가버린다 해. 그래서 주워올 수가 없다 해.
여전히 계속해서 바다에 버려지는 인삼들. 이, 이러다간 우리 정말 인삼 한 뿌리도 못 사는 것 아니냐 해.
안 된다 해. 난 이미 황제께 인삼 백 뿌리를 가져다 바치기로 했다 해.
나도 이미 대금을 받은 곳이 많아서 무조건 인삼 오늘 사가야 한다 해. 이거 큰일 났다 해. 그렇게 절반쯤 버렸을까. 잠깐, 처음에 팔겠다던 반값에 사겠다 해. 뭐시오? 되었소. 그딴 가격에 팔 바엔 이제 다 버리고 가겠소. 계속 버리시오. 아, 잠깐 잠깐 잠깐. 알겠다 해. 알겠다 해. 원래 가격대로 사겠다 해. 흥, 절반을 이미 버렸는데 그러면 우린 절반은 이미 손해본 것 아니오. 아, 그, 그런.
네가 버렸잖아 해.
그러니 이제 두 배는 받아야 내가 본전 아니겠소. 지금부터 앞으로 모든 인삼은 한 뿌리에 여덟 냥에 팔겠소. 뭐라 해? 흥, 그럼 거절한 걸로 알고 남은 인삼도 모두 버리겠소.
아니다 해, 아니다 해.
여덟 냥, 여덟 냥에 사겠다 해. 이 사건은 중국 전역에 소문이 퍼져 인삼 가격은 원래 가격에서 두 배로 올랐을 뿐만 아니라 다시는 중국 장사꾼들이 인삼으로 장난질을 하지 않게 되었다. 고맙네 친구. 자네 덕에 우리나라 인삼이 제값을 받게 된 것뿐만 아니라 더 귀하게 되었다네. 자, 보답이니 이 돈을 받아주게. 하하하, 아니네. 내 볼일이 있으니 그냥 인삼 한 상자만 챙겨주게. 그거면 충분하다네. 한사코 보상을 거절하고 인삼 한 상자만 받아 나온 선비. 그렇게 일을 해결해주고 돌아오는 길이었습니다. 이 녀석 지혜롭기까지 한데다 욕심까지 없는 청렴 결백한 선비로구나. 하하하, 그거 참 통쾌한 일이로다. 헌데 분명 효과가 있는 전략인 건 틀림없었지만 인삼 절반을 바다에 버린 건 참 아깝군 그래.
그런데 친구에게 미리 준비시켜둔 건 도대체 무엇이었는가? 하하, 예. 배 안에 원래 우리가 가져갈 인삼과 똑같은 양의 도라지를 준비하게 해두라 했습니다. 헉, 설마. 예, 바다에 버린 것은 모두 다 도라지였습니다. 하하하하하. 정말 자네 대단하군 대단해. 이보게나 자네야말로 내가 기다리고 기다리던 사윗감이로세. 예? 당황하는 선비. 이보게나 우리 두 번째 판에서 내기를 하지 않았던가. 내가 지면 내게 소중한 걸 주겠다고. 바로 그게 내 딸일세. <laughs> 헉. 그렇게 정승은 그 선비와 자신의 딸을 맺어주고 사위가 자신의 능력을 양껏 발휘하여 나란 일을 할 수 있도록 든든한 후원자가 돼주었다고 한다. 자, 자, 구독자님, 여기 복이 가득한 복인삼을 팝니다. 단 가격은 구독, 좋아요, 댓글로만 받겠습니다. 영상을 봐주시는 구독자님들께서 위 세 가지만 적극적으로 도와주신다면 이 전설의 고냥은 떡상하여 많은 분들이 저의 영상을 볼 수 있답니다. 회원가입은 또한 전설의 고냥이 안정적인 창작 활동을 할 수 있도록 큰 힘이 되어주고 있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냥냥.